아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아, 망양해수욕장 방향으로 물이 흘러가기 때문에 어, 지금 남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왕피천 하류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 씨씨티비 상으로 뭐 흰색차가 한 대 요 왔던 게 관찰, 관찰되었습니다. 그 누군지는 모르겠어요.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뭐 집에 있다 보니 아, 몸살 날 것 같아 가지고 막 움직이기도 싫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운동 삼아 나왔습니다. 나오니까 지금 두 명이 낚시하고 있네요. 루어 낚시. 아, 무슨 낚시 하는지 모르겠는데 광어 아니면은 삼치겠죠. 저기 어선도 한 대 보이고 그렇습니다. 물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물은 내려가고 있는데 와씨, 와, 큰일 날 뻔했네. 사료는 안 넣고 여기까지 왔네요. 아, 시급했습니다. 야, 빠지는 줄 알고. 야, 이, 아, 이런, <laughs> 저 배, 배에다 신경 쓰다가 살은 안, 안 넣고 오다니. 어, 물은 저 앞에서 떨어지네요. 저, 저기 앞에서도 떨어지고, 여기 앞에서 떨어지는데, 일단은 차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돌려가지고 추우니까 차 안에서 좀 관찰 좀 하고요. 창만 내려서 차 안에 좀 관찰을 할 수 있게끔 위치를 한번 조정하고, 낚시도 이런 식으로 하죠. 차 안에서 원투 던져놓고 차 안에서 봅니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내렸습니다. 아, 물은 지금 졸복이 좋아하게끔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야, 뭐 오면은 잡을 수 있, 있을 것 같은데요.
아, 안 보여요. 안 보입니다. 여기 있으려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. 저쪽 두 분이 저 루어 낚시하시고 계시고. 야, 여름 같으면 막 기가 막힌데요, 조건이. 이제 이제부터 이제 안인염전 해변, 안인염전 해변이 이제 투망이 시작될 것 같아요. 지금 바다 수온이 한 십사 도, 십오 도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잖아요. 십육 도. 음. 쭉쭉쭉 떨어질수록 안인염전 해변에서 그 화력발전소에서 나오는 뜨거운 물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고기가 몰려들기 시작합니다. 바닷물이 많이 차져야 되죠. 야, 이렇게 항어, 항어도 한 마리 안 보입니다. 항어는 그래 몇 마리 보였는데 항어도 안 보여요. 야, 이렇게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보이지? 야, 이제 완전 겨울입니다. 아, 날씨는 춥고, 음, 투망은 끝났고 그렇습니다. 그래도 뭐 정신 나간 물고기라도 하, 한 마리는 보여야 될 건데요. 야, 그 너무 그래도 황어 한 마리는 보여, 보여야 되는데.
항어 한 마리도 지금 어, 관찰이 안 됩니다. 자, 자, 지금까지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